여러분은 말귀를 못 알아들으니까.
예.
에? 여러분은 지금 불난 집에서 생존 욕구와 안정 의식주와 안정 욕구와 애정 욕구에 미쳐 있는 거야. 이래가지고 이 하위 욕구를 미쳐 있는 이유는 명왕성이 와 있었기 때문에 그래. 그럼 명왕성을 보내버리고 나면은 상위 욕구가 뭐죠? 존경. 다섯 번째는 뭐예요? 자아실현. 그러면 요 욕구는 상위 욕구야. 상위 욕구란 건 요거는 90%의 서민 중산층이야. 요거는 이거는 약 우리나라 그래도 최고 지성인들이겠지. 그래 안 그래요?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. 종교인들이나 뭐 이런 사람들 중에 이런 사람이 있을 수 있어. 그런데 이 상위 욕구를 우리가 실현하려면은 명왕성이 있으면 안 되는 거야. 명왕성이. 예. 우리가 이웃의 자식한테 존경받아야 되는데 어느 자식이 부모 존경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. 그래 안 그래요? 존경하는 사람 별로 없고 자아 실현을 이룬 사람이 거의 없어. 그래서 이 세계는 상위 욕구인데 이것도 욕구는 욕구야. 욕구는 욕구야. 하늘나라에 올라가면 저런 거 있습니까? 없습니까? 욕구가 없어요. 아까 흥부 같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. 흥부같이. 어떻게 하면 남이 잘 되게 해주고. 알겠죠? 자, 그럼 이리 오세요. 그래서 사진에서 에너지가 나오는 거는 처음 봤죠.
예, 예.
그래, 이걸 내가 하나 드릴 테니까, 아, 이 사진은 안 되고, 이거 있나?
예.
하나 가지고. 응? 응. <laughs> 요걸 하나, 흑백으로 된 거. 요거 하나 내드릴게.
예.
요걸 가져가서 본인이 집에 가서 해봐요.
예.
응?
예.
뭐, 마찬가지. 내 사진을 가지고 있어도 되고, 내 명함도 좀 가져와.
예.
자, 그러면 본인이 지금, 자, 이 본인이 몸을 다 버려놨어.
예.
그리고, 자, 손. 이거 호주머니 넣으세요.
예.
내가 이제 손을 봐야 되니까. 내가 이렇게, 일반 사람이 이렇게 있으면 병을 옮을 정도야. 본인이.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은, 교회 가서는 뭐 합니까? 예배 봅니까?
예.
예?
예.
그 예배가 뭔지 압니까? 예배가 제사 지내는 거예요.
예.
하나님한테 제사 지내는 겁니다.
예.
그때 하나님한테 집에 가서 하나님한테 제사 지내나요? 따로?
따로 안 합니다.
가인 아벨 같이 따로 지내나요?
따로 안 합니다.
그거는 맞지 안 맞는 말입니다.
예.
가인과 아벨도 둘이가 모여서 제사를 지내게 돼 있어요. 근데 그걸 아버지가 아들놈 따로, 큰 아들놈 따로, 작은 아들놈 따로 제사 지내면 우리나라도 큰일 나요. 그래 안 그래? 제사는 한 집에서 지내야지. 그러니까 저런 걸 여러분들은 열심히 믿고 있는 거예요. 무슨 이해갑니까?
예.
내가 말하는 것은 어떤 비밀이 들어있어요. 이제 새술은 새푸대에 담아라 이 소리야.
예.
예수가 왔을 때 요한은 끝나야 돼. 모세는 끝나야 되는 거예요. 맞아, 맞아.
예. 예. 예.
그러면 예수가 간 지가 2000년 됐으면 허경영이가 완 거야. 그럼 허경영에서 시작해야 된다. 이 소리.
예.
내 말 이해가죠? 응?
예, 예, 예.
자, 손이래요. 이거는 이제 몸에 아픈 걸 보는 오링이야.
예.
아까는 이제 영을 하늘에서 인간이냐 신이냐 그걸 본 거야.
예.
자, 내 아픈 데를 지금 대줄게요. 여기 대봐요. 오른쪽 저 꼭지. 자, 손에 힘 줘봐요. 힘 주세요. 시작. 힘 있습니까? 전혀 힘 없죠. 힘 세게 주세요. 내 새끼 손을 한번 떼볼게. 어떻게 잡는다 사서. 눈 감았어. 힘 있어요? 아니, 힘 있습니까? 없습니까? 아, 말로 빨리빨리 좀 해주세요.
예. 예, 예, 없습니다.
내가 세 번, 네 번씩 물으면 시간이 가는 거야.
예, 예, 없습니다.
힘 있습니까?
예, 없습니다.
없습니까? 즉시 즉시 군대식으로 말을 해요.
예, 예.
시간이 없으니까 간이 빵점이야. 간이. 그러니까 이런 간을 가지고 돌아다니면 남한테 전염병을 옮아. 알겠습니까?
예, 예.
뭐 A형 간염이든 B형 간염이든 C형 간염 나는 그런 거 이야기할 필요가 없어. 어쨌든 조심해야 돼요.
예.
심장에 대보세요. 손가락 이렇게 하라고 그랬어요. 자, 간에는 방금 떨어졌죠? 여기는 병이 없는 데입니다.
예.
자, 한번 대보세요. 자, 손에 힘 줘보세요. 이거 내가 뗄 수 있습니까? 없습니까? 빨리 대답해요.
없습니다. 없습니다.
그러면 빨리 이야기하란 말이야. 또 시간 끌려고 연구했죠, 방금.
예, 예, 예. 예.
무슨 말인지 이해가죠?
예, 예,
인간이 진실하려면 빨리빨리 진실해야 돼요.
예.
무슨 나이 든 사람일수록 복선을 깔아. 아, 내가 이야기를 하면 자존심이 상하지 않을까. 그건 사기꾼들이 하는 일이에요.
예.
순수해야 된다니까.
예.
영혼이 아이같이.
예.
창피한 거 이런 거 없애세요. 그런 거 없어요. 여기 앉아있는 사람도 100년 있으면 없어질 사람들이에요.
예.
하나도 부끄러울 거 없습니다.
예, 예, 예.
이분들도 다 다시 태어나요. 그래 안 그래요?
예, 맞습니다.
자, 그러면 여기는 다 병이 없는 겁니다.
예, 예.
여기도 대보세요. 병이 없어요. 거기도. 안 떨어지죠?
예, 안 떨어집니다.
딱 그걸 빨리빨리 하셔야 됩니다.
예.
심장에 대보세요. 오른 왼쪽 저 꼭지. 자, 시작. 힘 주세요. 힘 있습니까? 없습니까? 이 사람은 심장과 간이 빵점이야. 그럼 이 상태에 돌아다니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세상에 간 전체가 다 나빠.
예.
심장도 빵점이야.
예.
왜 그렇습니까?
예, 잘 모르겠습니다.
자, 언제부터 몸이 안 좋았어요?
좀 오래됐습니다.
오래됐습니까?
예.
주로 어디 어디가 많이 증상이 나타납니까?
그래서 몸에 좀 힘이 없고, 예.
그 심장 때문이야. 자, 손가락 잘 보세요. 나도 뭐 오늘 처음 보잖아.
예.
이마에 한번 대봐요. 자, 시작. 자, 여러분 보세요. 이마 힘 있습니까? 내가 한번 떼볼게요. 세게 힘 주세요. 힘 있어요? 그럼 이 사람은 완전 중환자야. 그래서 이 사람은 조금 있으면 시체실에서 만나야 돼. 근데 나한테 온 거예요. 근데 병원에 가면 아무 병도 없다고 그래.
병원에 가면은 아무 병도 없다고 그래. 몽땅 다 나쁘니까. 그래, 뇌는 혈관이 터져야 환자고. 그래 안 그래요?
예.
간은 완전히 스톱돼야 환자고. 그러기 전에는 별로 이상이 없다고 그래. 그건 얼마나 이게 위험한 겁니까? 본인은 힘이 없는데. 그래 안 그래요?
예.
자, 또 손 이래 보세요. 눈 감아 보세요. 눈 감으세요. 자, 시작. 힘 있어요 없어요?
없습니다.
다른 사람이 옆에 오면 눈병 걸릴 정도야. 자, 귓구멍에 넣어보세요. 자, 시작. 그것도 귓구멍이라고 가지고 다닙니까? 어? <laughs> 자, 귓구멍도 다 막히고 뇌가 다 막혀 있어요. 갑상선에 한번 대보세요. 그러니까 이분은 백화점이에요. 아니, 힘이 있어요 없어요?
힘 없습니다.
전혀 없죠?
예.
자, 고개 들어보세요. 갑상선 다 막혀버려요. 이 기능이 저하돼 버렸어요. 이 갑상선 기능 하나도 제대로 돌려낼 수 있는 방법은 현대의학에는 없어요.
예.
여기 암이 있으면 수술은 할 수 있어.
예.
자, 그 다음에 박태환이 같이 마약을 넣어가지고 잠시 힘이 나게끔 할 수 있어도 손에서는 힘이 안 나와요.
예.
그래 안 그래?
예, 맞습니다.
그러니까 그런 거 다 소용없어요. 심장, 간, 빵점 이 자꾸 잠그세요. 자, 스톱. 심장, 간 다 나쁘고 콩팥에 한번 대보세요. 뒤에. 자, 한번 봅시다. 시작. 이거 힘 있어요 없어요?
없습니다.
콩팥 다 갔어요. 그러니까 이건 몸이 아니라 완전 시체야, 시체. 자, 그 다음에 여기 아래. 자, 됐습니다. 이제 내가 다 고쳐드릴게요. 내 눈 쳐다봐요. 예, 이제 정상이 됐어요. 예?
예.
코도 문제가 좀 있어. 자, 정상 됐어요.
예.
이제 본인이 머리에 손 대봐요. 자, 뭐가 달라졌나 보세요. 힘 주세요. 시작. 아, 말을 빨리 해요.
안 떨어집니다.
불가능하죠.
예.
아까하고 차이가 어떻습니까? 1000배, 10,000배 차이 나죠?
예, 예.
아까는 이거 아닙니까?
예.
그냥 이거죠.
예.
지금 어떻습니까? 떨어집니까? 안 떨어집니까?
예, 안 떨어집니다.
절대 안 떨어지죠?
예.
같이 온 사람 없나요?
아, 저 혼자 왔어요.
혼자 와서. 그럼 오늘 처음 온 사람 누가 있는가요? 이리 나와요. 빨리 일어나서, 김고모님이 일어나서.
전공이 법학이랍니다. 법학하십니다.
법대 다녔어요?
예.
법학. 자, 이리 와봐요. 이쪽으로.
예.
자, 이분이 본인 힘이 좋잖아.
네.
자, 이분이 이제 갑상선에 한번 대봐요. 저 갑상선도 아까 나이롱이었죠? 한번 떼보세요. 손가락. 시작.
안 떨어져요.
안 떨어지죠. 좀 더 세게 당겨보세요.
안 떨어져요.
불가능하죠?
네.
이런 덩치 큰 사람이 당겨도 불가능이야. 내가 당기니까 쇼하는 줄 알아. 그럼 아까는 어쨌습니까? 나이롱이었죠?
예, 예.
응?
예, 예.
나이롱이었지? 지금 이 사람 내가 안 고친 데가 하나 있어요. 한번 당겨보세요. 불알 밑에 손 넣어봐요. 불알 밑에다가.
아, 밑에.
전립선에.
예, 예.
자, 한번 당겨보세요. 세게 당겨보세요.
떨어져.
자, 아니, 봐보세요. 떨어져, 안 떨어져요?
그냥 떨어져요.
그냥 떨어지죠.
예, 예.
근데 내가 고치기 전에는 다 이랬어.
네.
다 이랬잖아.
네.
근데 지금 안 떨어지죠?
네.
자, 그 다음에 갑상선 했고, 심장에. 자, 떼보세요.
안 떨어지는데?
안 떨어지죠?
예.
간장, 간 다 고쳤으니까 떼보세요. 안 떨어지죠?
안 떨어져요. 예.
응. 이분이 떼는 거는 뭐 장난하는 것 같아. 뗄 때는 좀 인상을 쓰면서 한번 확 당겨보세요.
아니요, 세게
다시.
힘이 너무 세가지고, 예, 그냥 당겨도 안 떨어지죠.
당겨보면 알아요? 됐어. 오케이.
당겨요?
안 떨어지죠?
안 떨어집니다. 예.
그 다음에 내가 이제 고친 데는 안 떨어지죠?
예.
그거 왜 그럴까? 왜 그럴까?
예, 잘 모르겠습니다.
모르겠어요?
예.
그게 영이야.
예.
내가 침을 놨습니까?
아닙니다.
그럼 내가 이 공간에서 내가 뭘 했나요?
안 했습니다.
그게 성령이야. 여러분이 말하는.
예.
하늘에 하나님의 영이 들어간 거야.
예.
들어서 강하게 해주는 거예요.
예.
근데 여러분들이 성령 주는 거, 목사님이 성령, 그게 뭐가 변화가 오나요?
예, 안 옵니다.
그건 심리적인 거예요.
예.
이렇게 직접적으로 에너지가 가는 거야. 원래 성령은.
예.
예수를 거역한 자는 살아남아도 성령을 가지고 오는 자를 거역할 때는 용서받지 못한다는 이야기 들었어요?
예.
성경에 있죠.
예.
그리고 그 자가 왔으면 그 자가 심판권자야.
예.
예?
예.
그 자는 종교 이야기를 안 해.
예.
예수가 와서 종교 이야기 합니까?
예.
안 하죠.
예.
안 합니다. 그냥 팔복만 이야기해.
예.
종교는 여러분이 만들었지. 자 보세요. 자, 본인이 이리 와요. 이 사람 병을 하나 고쳐줄 테니까 병이 있는데 한번 손대봐요. 이리 오세요. 뭐 이분도 오늘 처음 왔죠?
네.
어디서 왔습니까?
전라남도 광주에서 왔습니다.
아니, 여는 부산서 오고 광주에서 오고 양쪽 다 우리나라의 콧구멍이야.
예. 정경도, <laughs> 정경도 이잖아요.
예? 이제 앞으로는 정경도라고 그래요, 이제.
예.
이야, 여는 광주에서 오고 여는 부산에서 왔네.
예.
예.
그래요. 여기도 여기까지 왔으니까 병을 하나 고쳐줘야지. 자, 본인 손 이러세요. 저 왼손. 요걸로 테스트하는 겁니다. 본인이 떼요, 여기서.
예. 예.
이제 한번 서로 교대를 해보라고. 자, 본인의 병이 있어요, 이 사람.
저도 좀 많이 있습니다.
병이 아주 건강한 사람 같죠?
몇 군데 있어요.
근데 이 사람도, 이 사람 태우고 온 차가 시체 싣고 온 차야. <laughs> 떼보세요. 자, 시작. 떼보세요. 힘 있어요, 없어요?
예, 없습니다.
세게, 세게 힘 주세요. 아니, 그냥 떨어져 버리죠?
없으면 그냥 떨어지는. 예.
자, 세게 힘 줘봐요. 내가 한번 떼볼게. 아, 이게 뭡니까? <laughs> 아니,
아, 안 들어가요, 힘이.
힘이 안 들어오죠?
예.
그러니까 이건 비염이 있어요.
예.
내 말 알죠?
예, 맞습니다.
근데 여기 한번 대봐요. 여기는 안 아픈 데야. 대봐요. 자, 한번 떼봐요. 못 떼죠?
안 떨어져요, 안 떨어져요.
떨어집니까? 안 떨어지죠?
예.
안 떨어지는데 내가 대라는 데만 대면 몸은 절대 떨어지면 안 돼요. 어디나. 이 나이롱이야. 아무 힘 없어. 여기 비염이 양쪽에 있어. 내 눈 쳐다봐요.
예.
자, 고쳐서. 그러면 0.1초죠?
네.
그러면 여기 들어가서 내가 고치고 나온 게 여러분이 그 숫자를 헤아리려면 100억 년 걸려. 100억 년. 자, 한번 떼봐요. 이제 코. 여기, 여기, 여기. 아니. 여기, 여기하고 여기. 떼봐.
네, 잡고 있고요.
아니, 본인 손을 대고 떼봐요, 이제.
예.
아, 제가.
이제 떨어지나 안 떨어지나?
안 떨어지려고요.
예,
<laughs> 자, 한번 세게 떼봐요.
안 떨어져요. 안 떨어져요.
안 떨어지죠?
예.
예, 예.
그러면 조금 전에 나이롱하고 지금하고 차이가 얼마나 세요?
힘이 막 들어가는데요. 예. 예.
엄청나지?
예, 예. 힘 차이가 느껴집니다.
비교할 수가 없지.
예.
아까는 그냥 이랬는데 지금은 내가 한번 떼보자고.
안 떨어져요. 예.
자, 시작. 아이고, 이거는 바위야, 바위.
힘이 들어가요. 안 떨어집니다.
바위.
예.
절대 안 떨어지죠?
예, 예.
떼봤죠?
예, 예.
그러면 이 사람도 백화점이야, 백화점. 이 사람 될 것도 없어. 여기 한번 떼봐요.
예. 머리.
세상에 몸을 이래가 힘 줘봐요. 이거 봐요, 이거. 힘 있어요?
떨어집니다.
이 사람도 기차 안에서 중풍 안 당해 다행이야.
그냥 떨어져요.
<laughs> 하여튼 전체가 백화점이야. 그 몸이 이렇다니까. 이걸 아들이라고 낳고 밥을 먹고 이 아들이 나중에 노후에 자기를 지켜줄 거라고 부모가 믿고 있는 거예요. 전부 우리나라 주부들은 환자 만드는 기술자야. 사람들을 이렇게 몸 관리를 해가지고 전부 살고 있으니까 내가 대통령 된 다음에 텔레비에서 몸 관리하는 걸 싹 바꿔줘. 음식 먹는 방법 싹 바꿔줘요. 알겠죠?
예.
자, 쳐다봐요. 세상에 전부 다 막히고 귓구멍도 다 막히고 눈 감아요. 뭘 쳐다봐서요? 눈 감고 있어요. 세상에 심장, 간, 뒤로 경추, 척추, 요추 다 엉망이고. 자, 무릎에 손 한번 대봐요. 왼쪽 무릎에. 손가락 하나만. 자, 한번 떼봐요. 이 양반.
예. 예, 잘 떼십니다.
그냥 떨어져요.
나이롱 맞아 안 맞아요? 자, 이 무릎 관절이, 이거 저 손을 이리 들어요. 무릎 관절이 나이롱이. 아니, 힘, 그냥 떨어지죠?
그냥 떨어집니다. 아, 힘이 안 들어가요. 힘 자체가.
힘이 도저히 안 들어오죠?
예.
그럼 무릎 관절은 닳아가지고 이 사람 좀 있으면 무릎 때문에 돌아다니지도 못하는 거야. 그러니까 무릎이 지금 조금 나을 때 나한테 온 게 교통사고 나서 그렇지.
옛날에 교통사고 났어요. 예, 옛날에.
그래, 거기가 내 눈에 보여. 근데 그것이 이 사람 보고 누가 그 무릎 나쁘다 그러겠어요?
그래.
그래, 안 그래?
그러죠.
내가 그쪽 무릎을 왜 지적하는지 알아요? 거기가 이상이 있어.
예전에 오토바이 타고 가다가 넘어져가지고.
여기를 다친 거야.
예.
맞아, 맞아요. 그럼 내가 뭐 현미경으로 들여다봤나?
맞습니다.
그래, 안 그래요? 내 눈 쳐다보세요. 고쳐서. 이제 한번 손 대봐요. 이제 당신 한번 떼봐.
힘이
아, 떨어집니까? 안 떨어집니까? 비틀지 말고 바로 떼요.
안 떨어져. 힘이 들어가요.
떨어져, 안 떨어져?
힘이 들어가.
안 떨어집니다.
힘이 들어오죠?
예, 힘이 들어가요.
내가 한번 떼보자고. 아이고, 내 손가락 부러지겠다. 됐습니다.
예.
이제 그걸 고쳤어.
예, 고맙습니다.
그러니까 이제 몸 전체를 다 고쳐서 뒤로 돌아요.
예.
척추 다 고치고. 자, 내 쳐다봐요. 이제 완치야. 이마도 한번 떼봐요. 한번 떼봐요. 안 떨어지죠? 뗄 것도 없어.
예, 안 떨어집니다.
힘이 막 들어갑니다.
<laughs> 힘이 떨어져.
예.
자, 이 양반도 다 고쳤고 여기도 다 고쳤어요. 자, 어디? 여기 전립선.
아, 예, 예.
내 쳐다봐요. 자, 여기 전립선 밑에 불안 밑에 손 대봐요.
여기,
아, 여기 왼손으로.
이렇게.
예. 자, 왼손으로 대봐.
예, 예, 예.
밑에, 더 밑에. 자, 이거 떼봐. 이제 이걸 떼보라 말이야. 이 사람 손을.
아,
이분이 떼보라 말이야. 아니, 떨어져요? 안 떨어져요?
떨어집니다.
안 떨어지죠?
예, 힘이 막 들어갑니다.
스톱, 스톱. 그만 떼요. 떨어져, 안 떨어져?
예, 안 떨어집니다.
안 떨어지죠?
예, 예, 맞습니다.
이제 불알 밑에 고친 거야. 에? 이제 들어가세요. 다 고쳤어. 자, 악수 한번 하고. 파이팅. 파이팅. <laughs> 파이팅.